여자 연습장입니다. <laughs> 선생님, 저희 네. 이사하고 처음 오셨죠? 네 사무실 처음 왔는데 굉장히 넓고 쾌적하네요 <laughs> 음. 전에 비해서는 <laughs> 전에 비해서는 넓고 쾌적합니다 선생님이 선물해주신 그림 저쪽 옆에 있습니다 <laughs> 아네 아까 봤로 들어오자마자 확 띄었어요 확 띄어가지고 내가 준 저기 화분 좀 뒤에 있더라 <laughs> 네, 네. 선생님이 주신 게 많아가지고 여기 곳곳에 <laughs> 이렇게 선생님이 주셔서 지분 선 있어. <laughs> 네, 지분이 <laughs> 있으셔서 어디 갈 때마다 주셔가지고 <laughs> 또잘그 되시라고. 선물 사, 또 사오셔가지고 네. 네. 아니 그, 잘되시라고 잘사용하셨으잘 네. 네. 되실거예요 네, 네. 네 선생님 제가 네. 그 아는 분의 사주를 한번 가져와봤어요 음, 네. 요거 한번 지인이야? 지인 뭐, 지인도 될 수도 있고 네. 뭐 포괄적으로 뭐 애매하다 네네네 네. 여자분이시고요 네네 네. 생 2월 11일 이 여자 참 뭐하는 여든지 모르겠지만 뭔가 이제 명예 명예가 아닌 명예를 갖고 있긴 한데 올해. 이게 병자생이 삼체로 들었잖아요. 27인데. 근데 이 사람이 잘좀 풀어나가야. 잘 풀어나갔다는 자기 일적으로 말조심해야 되고 네. 행동 조심좀 해야 되고. 일단은 어떤 구설 시비가 굉장히 많은 사람이에요. 오래. 음. 음. 그러니까 온기가 나쁘진 않지만 이게 삼체로 다 나쁜 게 아니라고 했잖아 근데 이 사람은 음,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아. 근데 이 사람은 좀 자숙 아닌 자숙 조용히 좀 지내야지만 뭔가 이제 구설, 그러니까 시비, 구설 그런 거에 조금 자제, 자중이 될수 있어요 아 그래요? 어, 굉장히 시, 심각하게 자기는 가만히 있는데도 뭔가 하나를 내가 행동을 하면 열 가지가 그 행동에 대한 답변들이 막 난무하게 돌아다니는 음. 꼴이에요 그러니까 는 자기가 하든 안 하든 좀안 나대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조금, 응. 이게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이 성향 자체가 본인이 뭔가 이제 갑장사고, 대장버릇하고 뭔가 이제 사람들을 막 끌고 가는 대중 그런 권력? 이런 거? 이런 것들을 좀 좋아하기도 해 근데 아직까지 시기상조라고 하거든요 음. 이 사람 서른은 넘어가야 그 빛이 조금은 보이, 바라는 것도 아니고 보인다라고 하니까 아 그래요? 음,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르, 모르겠는데 많은 사람들이 좀 주먹을 하고 있는 건지 받고 있는 건지 음, 조심해야 될 부분 사람들이 좀 주목을 하고 있나요? 이 사람한테? 어, 예, 어... 있어. 주변이든 뭐 주변 이상이든 어... 엄청 주, 주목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 사람이 숨는 게 아니라 그냥 말 조심하고 행동 조심하고 그냥 하고 싶은 말 닫고 아, 그렇게 그렇구나. 좀 올해, 내년까지는 좀 있어야 돼요. 그렇게 하면 본인이 조금 잘 이렇게 풀릴 잘 풀린다기보다는 그거를 좀 피해가는 거지. 아... 잘 풀리는 건이 사람 서른은 넘어가야지. 서른, 서른 하나, 서른 둘? 그 때쯤? 이제 30. 이제 시작점이라, 다시 시작하는 점이라고 생각해요. 이분이 최근에 음. 뭔가 어... 구설이 있다고 해야 되나? 뭔가 음. 이슈가 있다고 해야 되나? 뭔가 좀안 좋은 분명히 게. 있지. 아, 있어야 되지 아, 이사람 어. 아, 엮여 있어요 지금 음. 엮여 있는데 자기가 한거 아닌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한 것처럼 돼 있고 그리고 자기가 그거에 대해서 영향을 좀 있었다고도 봐요 아 그래요 어. 근데 이런 구설 1 2수에 이만큼이면 자기가 한 행동이 이만큼인데 뭔가 이제 부풀려 있는 좀 억울한 것도 있지 이, 기야, 이 사람 입장에서는 근데 하지만 그게 억울하다고 라좀 보여지기도 애매한 게 좀.. 그래 이 사람은 아 그래요? 응. 어, 참 이게 이 사람도 뭐.. 지금 올해 응. 뭔가 이거를 잘 이렇게 마무리를.. 안 돼! 아, 안, 돼. 안 되죠 안 되지 이렇게 수가 사나면 돼 왜냐면 몸, 뭐, 내가 뭐 금전이 나가는 것도 아니고 몸을 다치는 것도 아니지만 네. 약간의 자기가 여지껏 뭐 조금, 조금이라도 싸워왔던 명예욕이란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자기 이름값? 자, 이름값이라고 자꾸 얘기를 하셔. 근데 그것들이 발현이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아, 어떻게 보면 매장? 어, 그래요. 응. 그 정도까지. 응, 매장 당하고 뭔가 이제 무시 당하고 그, 그런 거기 때문에 오히려 그냥 가만히 얌전히 뭐 숨어 있는 그런? 형태로좀 계시면 좋겠어. 음. 생님 음. 이분 제가 뭐 궁금한 게 사실 많아가지고 빨리 어, 누군지 어, 알려드리고 어, 조금 질문을 더 해볼게요. 네. 사실 이분 일반인은 아니, 아, 일반인이라고 네. 해야 되나 아무튼 제가 좀 살짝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설명이 네, 좀 네. 필요해요. 사실 이분이 누구냐면 박지연 전 비대위원장이에요. 박지연 전 비대위원장. 이사 이분이 뭐하는 사람이냐면. 음. 어 엠번방 예전에 사건 터졌을때 아. 불꽃 출신의 정치인이에요. 불꽃이 뭐냐면 이 추적하는 음. 이 엠번방 그 사건을 이제 추적하는 그런 단이었는데 이제 저쪽 저쪽 강에서 이제 데려가서 비대위원장을 시킨 거예요. 어, 이나이에 어. <laughs> 그러게요. 음. 아 근데 아무튼 뭐 그게 뭐 평생 그렇게 시킨 게 아니라 아, 뭐 잠깐. 잠시, 잠깐. 네, 네, 네. 그렇게 예. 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안 분터야 엠번방 사건이 그렇게 종결이 됐는데. 최근에 엠범방 사건이 사실 이슈가 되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분을 왜 가져왔냐? 엠범방 사건에서 이분이 이제 비대위원장에서 내려왔어요. 내려왔는데 온갖 모욕과 합성사진과 해가지고 최근에 뿌리기 시작했어요. 엠범방 텔레, 텔레그램에서. 그래서 이제 이 박지연 이분은 이제 자기가 이 위치에서 내려오니까 날 공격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음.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사건이 점점 커지고 있어요 근데 이제 엠번방이 네. 사실 선생님도 알다시피 네. 되게 안 좋은, 어, 뭐, 뭐 악한, 안, 너무 심한 네네 근데 최근에 엠번방 사건 다시 이슈된 거는 혹시 아세요? 아니요 아, 모르세요? 아 아니, 뉴스에서만 나오고 있어요 지금 어. 다루는 건 뉴스에서만 나, 다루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살짝 말씀드릴게요 이건 네. 설명이 전체적으로 좀 필요할 아, 것 같아요 네네. 살짝 말씀드릴게요, 짧게 말씀드릴게요 이게 어느 정도로 좀 지금 사건이 이렇게 터지고 있냐면, 음. 현재 뉴스에서 공개된 그 가명, 그 활동명은 L이에요, 엘 L. L? 영어 에 어, 어. L인데, 이 사람이 아, 이제 아, 텔레그램에서 여성한테 접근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음. 이제 당신의 사진과 개인정보가 퍼지고 있다고 도와주겠다고 아. 먼저 손을 내밀었어요. 음. 근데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은 이제 우리가 이제 불꽃, 엠번방옛날에 추적 단이다 어? 그래서 음음. 그 이제 퍽 유포하는 애랑 좀 대화를 계속 이어가라. 그러면은 우리가 추적을 하겠다 했는데 그 유포한 사람이랑 대화를 하는 사람이랑 대화를 했는데 오히려 사진과 막 이런 걸 뺏긴 거예요. 이 사람이 어. 너무 진 거라 막 이런 걸 많이 가지고 있어서. 근데 알고 보니까 그 대화한 사람도 애리었던 거예요. 아, 아. 그니까 그 본인이 속인 예, 본인이 1위 2역을 한 거예요. 음음. 그렇게 하면서 지금 사건이 커지고 있어요. 지금 음. 유포범, 이제 유포범을 이제 잡고 있는데, 이 사람이 지금 밝혀진 피해자만 6명이에요. 6명? 네. 근데 이제 밝혀진 피해자만이에요. 근데 지금 사건이 지금 밝혀지지 않는 게 너무 많을 거예요. 많죠. 네. 근데 지금 단서랑 뭐 이런 게 아무것도 없어요, 사실. 그래서 지금. 다니고 뭔가 흔적을 지운다. 네네, 네, 맞아요. 지금. 어. 그래서 이제. 이애들이 얼마나 그 이제 치밀해졌냐면, 옛날에는 조두, 아조 엠범바, 엠범바 사건 그 애들이 이제 자기의 이제 닉네임을 가지고 활동을 했는데, 얘는 닉네임을 계속 바꾸고 있어요. 추적을 안 당하려고. 이, 이 사건으로 지금 사람들이랑 이제 온갖 이슈가 이제 다 집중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그렇게 해서 사실 이 아까 박지현 전 위원장은 음. 이 사건 때문에 가져온 거였어요. 아 네, 그래서 제가 궁금한 거죠. 여기서 그러면 그 L이라는 사람이 박지현 이분을 비명을 하고 있겠네. 맞아요. 본인이 직접 하진 않고 이제 분위기를 만들어서 사람들이 <laughs> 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그 그 텔레그램 방에 있는 사람들만 500명이 넘었대요. 그때. 아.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은 재미로. 재미로. 뭐 그렇게 했겠지만 아무튼 그 분위기를 만든 건그 애리예요 지금 뉴스에 나오네. 네. 그래서 혹시나 뭐 이런 모든 신상 정보 이런 게 아무것도 없게. 어, 아무것도 없어요. 얘는 3 그래서 뭔가 실력님께 네. 뭔가 혹시나 뭐라도 조금이라도 단서라도 있으면 은 뭐야 국가 기밀위원는 진짜 대박이겠다 <laughs> 그러게요. 진짜. <laughs> 그러게요 정말 <laughs> 어. 이렇게 <laughs> 좋은 머리를 가지고 그지라라고. <laughs> 근데 얘가 진짜 악랄한 게 <laughs> 자기가 잡히지 않겠다. 음. 한번 잡아 봐라. 이 음. 음. 많이 돼. 근데 쉽진 않아요. 쉽지는 음. 않을 거야. 왜냐면 계속 무슨 내가 무슨 신변을 막탈색 탈색 아 뭐야, 세탁하듯이 계속 그러고 다니니까. 그리고 주변에 이 엘이라는 사람이 단독으로 좀 나는 보여지거든. 아 그래요? 어. 오히려 더 전, 전 사건과는 좀 다르게? 다르게 오. 근데 이게 단, 단독으로 자기가 주도하고 그 주변에 도와주는 사람들 더, 아무 다 모르는 거지 음. 그니까 그 사, 대상들을 음. 얘, 얘도 얘 존재를 모르고 얘를 도와주는 어떤 온라인상이나 이런 것들이 모두가 다 거짓인 거지 그러니까 얘 존재를 모르니까 쉽게 잡히진 않을 거예요 어. 지 말대로 근데 우리나라 뭐 법이 뭐 후락후락하나? 언젠가는 잡히지. 근데 난 3개월 봐요. 3개월이요? 응. 어, 3개월 응. 안에 잡힌다. 응. 음. 야, 근데 진짜 얘 똑똑한 애다. 이게 참 안타깝긴 하네. 이런 친구들은 머리가 이렇게 좀... 근데 약간 성향이 그 뭐야. 사이코패스라고 해야 되나? 음. 그런 이제 약간 이제 정신적인 질환도 있고. 병적인 것도 있고 기억 안에 잡히면 다행인데 아무튼 이런 사람들의 심리는 좀 뭘까요? 뭔가 똑같은 그분 그엠버바 이런 사람들이 다 잡혔어요. 그걸 보면은 진짜 뭔가 이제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자기가 앞장 서서 대장 노리하듯이. 네. 어. 너는 되는데 나는 안, 그러니까 너는, 그러니까 상대방들을 보면 왜 나쁜 짓을 하든 좋은 짓을 하든 뭔가 네. 그게 이제 발견, 발견이 됐을 때 네. 나는 아니다. 왜, 왜 우리가 그런 라이어 게임 같은 거 있지? 네. 그런 내에서 약간 이상한 데서 승부욕을 발휘를 하는 거죠. 어... 음. 그리고 예외 사회 부적응자들 같은 경우는 사회에 대한 반감이 많기 때문에 그 이제 튀는 행동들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걸 또 티를 내, 음... 티를 내면서 자기가 자기 신변을 그러니까 숨기고. 그그 음... 그 전에 그 잡힌 엠번방 그 사람들도. 학교에서나 뭐 이런 곳에서 굉장히 평범한 사람이잖아요 되게 조용하고 음. 뭐 그랬는데 아무튼 이 사람도 비슷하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온라인상으로 활동을 하니까 어찌보면 우리나라에 없을 수도 있어요 아 그래서 좀더 자신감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요 국내에 어, 없을 가능성이 높아 아, 응. 온라인에서 지금, 어디서나 못해 지금 추측이 되게 많아요 지금 이엘이라는 사람은 20대도 아니다1 어. 0대거다 어, 어. 이런 청소년이다. 뭐 이런 얘기도 되게 많거든요. 음, 음. 좀뭐 되게 막연하죠. 선생님 보시기에는 나는 20대 초반. 초반. 음. 어... 20대 초반. 20대 초반. 음. 음. 간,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 못 가고 이제 자기는 이제 뭐 어떤 이런 컴퓨터 쪽으로 기계 쪽으로 발달된 사람. 음. 우리 해커들이 좀 그런 것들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해커들 보통 보면 <laughs> 많죠 그런 사람들이. 이번 어. 아, 방 사건 이게 전또 터질 줄은 진짜 몰랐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크게 이슈화되고 그리고... 뭐 사회적으로 이런 큰나큰 일들이. 다른 방식 뭔가 자기가 영웅이 되고 싶은가 봐. 다른 방식도 아니고 똑같은 방식으로 또 한다는 게 되게 완전 필 수가 없을 텐데. 응. 무슨 생각으로 진짜 보통 왜 모방범죄로 서 비슷하게 범죄들을 따라하잖아요 근데 얘는 이제 원체 특이하고 약간 정신적으로 병적이 있으니까 남들과 다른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모방범죄가 아닌 음. 똑같이 하면 얘는 걸렸지만 나는 안 걸릴 거다 라는 그런 무슨 이상한 자부심? 음. 그런 거죠 제가 아까 그 박지연 그분 말씀 드렸잖아요 이, 지금, 엠번방이 사건에도 또 다른 그 활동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분의 신상은 공개되진 않았어요, 사실. 근데 그분도 이 사건 이런 걸 하는데 도움이 좀 될까요? 음, 박지연처럼? 네. 신상이 공개되지 니아요 공개되는 게 아니라 아, 돼, 뭔가 이 돼. 사건에 뭔가 좀 도움을, 도움을... 줄수 있을까요? 그 사람이? 네. 신상이 공개되진 않더라고요, 이게. 공개가 되면 사람한테 어, 안 좋은 그런. 건... 근데 하고는 있는데 구다지 그렇게 크게 발이는 못 된다. 음, 어. 그 응. 어. 그러니까 쉽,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인터넷이 얼마나 발달돼 있어요. 이렇 추적하고 <laughs> 뭐하고라면 만만 먹으면 얼마만 자, 잡는 건 문, 시간 문제잖아. 아유. 근데 이제 한다고는 하지만 네. 이게 막 진전이 될까 싶어. 음. 응. 그럼 잡는 건 아무도 경찰이 잡는 거 그쵸 거구나. 아무래도 뭐 공조 수사라든 뭐라든. 마지막으로 네. 한마디 해주실래요? 누구한테 할까? 한테 할까? <laughs> 걔한테는.. <laughs> <laughs> 걔.. 걔한테.. 그렇게 누구한테 해야 되지 마지막으로? <laughs> 마지막으로 무슨.. 이.. 뭐야? 누구한테 해야 해? 한테 <laughs> 해주세요 그냥 정리만 해주세요 정리? 이런 사건이 다시 일어나진 않아야 되겠지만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우리 피해자들이잖아요. 맞아요. 피해자들이니까 어떤 이제 범죄에 해당하는 우리 피해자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이긴 한데 그분들도 분명 이제 판단을 좀 잘못했다고도 보여진 그 계속 그런 일들이 발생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온라인상에서 온라인은 진짜 참 무서운 공간이긴 해. 왜냐면 얼굴도 모르고 아무런 신상 정보도 모르는데 대화가 오고 가고 막 마음, 마음을 나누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뭐 의지하고 또 온라인상에도 만남이 또 자주 이루어지기도 하고. 평, 왜냐면 내가 썰 하나 풀면 진짜 올, 그러니까 채팅앱에서 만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놀랬어 음. 음. 근데 그것도, 이 근데 와가지고 물어봐. 이 사람 은 어때서 사람 은어요근데 어때? 어떻게 만났냐? 그 네. 채팅에서 만났대. 뭐라고 이렇게 만나는지. <laughs> 나는 진짜 좀 되게 좀 그런 부분에서, 근데 이게 사람 파악을 다할순 없겠지만, 네, 우리가 피해를 안 보려면 아무래도 약간의 탐색 기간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음. 그런 것들을 좀 조심하시면서 하면 내가 피해자가 되지 않, 않는 지름길이지 않을까 싶어요. 온라인에 사람들이 좀더 조심했으면 좋겠는요 그럼요. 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안 찍고 해어눌러봐봐